뒤돌아보세요.
아, 예?
자, 오늘 브이로그 찍을 건가요?
예.
네. 자, 오늘 도규 브이로그 씨랑 콜라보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은 이제 저희 민우축구 멤버였던 핑마에서 이제 흰마스크, 흰마로 이름을 자랑된 흰마입니다. 자, 저희 이제 셋이 놀 겁니다. 그러지 마, 좀. 호랑이 친구. 와우! 아, 일로 와.
니가 오락실 가자.
아, 어디 가는 거지? 그래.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돈돈이 고민한 사이입니까?
연습한 한 판씩? 한 판씩?
네. 그랬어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너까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좋네요.
내가 첫 번째 할게.
얼마에? 이거.
봐봐. 예, 이게 뭔가요?
이게 뭐야? 안 됐어요.
죽었다.
아, 여기 오늘의 시험 여기로 치면 더 잘 안 된다.
도규의 브이로그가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할게. 제가 할게요.
네.
도규 브이로그 씨가 직원과 펀치에 대해 대결하는.
이제 머리부터가 양아치여가지고 무서우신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요.
독에 들어오니까 도기가 무섭다.
오! 아,
9358.
이제 선배.
나오면 안 되지.
지금 안 되지. 야, 고기 찍어, 고기만 찍어.
300.
너 이겼는데?
야.
야, 민영! 야, 대박.
아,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우리끼리?
우리끼리. 그래, 가위바위보.
결제? 오케이.
야, 가위바위보 해. 빨리 가위바위보 해, 이 새끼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빨리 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빨리 내.
빨리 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내일 팔아.
안 내면 진 나가요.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자, 이제 저희끼리 대결합니다.
너도 쳐.
쳐?
어.
아, 또 안 될 거야. 자, 흰마. 자, 흰마 먼저.
이제 여기로 했어. 이번에 여기로 했어요?
제발.
에, 5초 남았어.
올라갑니다. 아이고. 아, 잘 나왔는데, 그래도?
9032. 아니, 9132.
누가 할 거야? 누가 할 거야?
내가 할게.
오케이.
이거 해야지. 이게 네가 안 했잖아.
아니, 어차피 세 판이야, 세 판.
빨리 빨리. 야, 여기를 쳤는데 냈는데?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차례.
아, 언제 하자.
발식 안 돼 있지.
자, 민우.
왔다.
이게?
야, 아.
아니.
이게 왜 이렇게 400이야?
말고 이제 딱.
카메라 갑니다.
카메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배구 스파이크, 배구 스파이크.
오.
이렇게, 이렇게. 와우! 요! 요, 요, 요.
아, 자, 오늘의 결론. 배구 스파이크도 잘 안 된다.
아쉽네요.
주먹이 짱이네.
꼴찌는 카메라맨 있습니다.
아유, 제가 카메라. 제가 듣네, 제가 꼴찌. 아, 그랬다. 딴 거 해볼까요?
딴 걸로 오케이.
갑시다.
뭐야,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이것보다 이게 더 힘들어. 할 거예요?
바로 나와줘.
아, 도규가 내는 거야, 이번에?
열. 멋있나, 멋있어.
아홉 판이에요, 아홉 판.
야. 아홉 판이야?
요이. 여기 세 판 세 판씩 하시.
너 얼마 있냐?
아, 세 판, 아니, 세 번, 두, 세 번.
요! 요! 요!
요이!
와, 까비, 까비.
아,
잘 치는데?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잠깐 꺼져가지고요. 다시 할게요.
보여드립니다.
과연 이번 게임은? 오, 신기록!
어우, 깨다!
야! 여러분, 신기록입니다, 신기록! 야!
보너스 게임!
오케이.
보너스 게임.
또 신기록 갱신? 되나요?
아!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You are the winner.
민우축구 쳐야지, 그 다음. 민호. 신기록 세보자. 민우축구 발 대신 손으로.
Hit by Punchball.
뭘 주나?
아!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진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 그 다음에 이 친구.
야, 도규의 브이로그 과연?
By Punchball.
야, 돔닫기 개기예요.
2회전 2회전이에요?
야! 와!
와!
야, 돔닫기 개기야, 돔닫기 개기. 야, 흰마 차례.
아, 잠깐만, 벗었어.
와, 자마까지? 야.
올.
마지막 판 제가 합니다.
You are the winner. Hit by Punchball.
말죽거리 장육사.
아.
아.
이거 뭐 할까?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나도 아파.
이제 뭐 할까?
뭐 하지? 아, 민우야, 따라와.
오빠, 인형 뽑기.
더러운 놈들, 그냥 개더러운 놈들.
야, 가. 오케이?
오빠 달려. 오빠. 오빠 달려.
기다려, 기다려. 돈만 내고. 자, 두 번 얻어먹으면 그냥 두 번 살게요.
와, 좋다. 야, 오빠 달려.
좋아요.
두 개만
좀 많이 게이 같네요. 많이 게이 같아요.
왔다, 왔다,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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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구면허 위험성. 가자.
야.
가자, 이제 어디 갈까? 야, 보드게임 카페 갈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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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드게임 카페 가실래요?
보드게임 카페?
좋은데요?
예.
좋은데? 아, 가자, 가자. 어디 있는데, 이거?
아, 이거 봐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탁. 어우.
이게 바로 오목춤. 와, 림보 겁나 잘하네, 도규.
아니, 프로젝트 보시네?
야.
저희는 이제 5층으로 갑니다.
잠깐 오프.
이쁘게.
다시 시작한다고 이제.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좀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어.
차라리 아까 전처럼.
잠시만요.
이쁜 시청자들.
다 보이나?
하겠습니다.
꺼냈습니다.
다 알죠? 자, 그러면 저희 한 명당 5개씩이니까 10개씩 가져가.
시작하겠습니다. 너 이거 잘라라.
아니, 5개씩 가져가.
10개.
오케이, 10개 가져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 5개 가져가. 나 10개. 아니, 5개 가져.
한 사람당 10개야? 아니지.
한 사람당 5개.
아니지, 아니지.
5개? 인가?
그래서 내가 지금 10개를 뽑았어.
아, 오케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아니야, 10개야.
1, 2, 3, 4, 5, 6, 7, 8, 9, 10, 11.
같은 숫자.
네가 좀 해봐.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야, 나 먹을 거 시켰다.
숫자 아니면 색깔끼리.
민우야, 너 거까지 내가 음료 시켰어.
이거 숫자 맞춰야 되는 거 아닌가?
오.
순서? 아닌가?
어, 맞아.
그치, 순서 맞춰야 되지.
어, 간단해. 이제 누가 먼저 할래?
얘는? 얘도 여기로 옮겨야 되는 거네.
그치. 일단 가위바위보 해야지.
얘.
야, 도규야, 너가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너가 해라. 주인장끼리.
가위바위보?
보, 보, 아이.
보! 이겼어!
근데 상관이 없어. 우리 어차피 우리. 자, 하세요.
뭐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나 엔제가 도와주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잠시만. 숫자 똑같은데 색깔이 다르면 안 되지 않아?
응.
그러면은 난 낼 게 없다.
낼 게 없으면 한 개 가져가면 돼.
한 개 가져갈게.
벌써 한 개 가져가야 돼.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어, 가져가.
이게 숫자가 똑같으면은
가져가.
응.
가져가라고.
색깔이 똑같아야 되고, 숫자가 다를 때는 색깔이 똑같아.
우리가 낼 게 없어.
그 같은 거.
아, 오케이.
뽑았냐?
그렇게 했네.
시작.
우리 낼 거 없어.
우리도 낼 거 없다. 아, 숫자가 똑같은데.
아니, 숫자가 똑같은 게 엄청 많아.
뽑으세요.
많은데 색깔이 다 달라.
얘네 뽑았어.
거의 무지개야.
우리도 없지.
어?
어, 없어.
우린 낼 수 있다.
뭐.
아니, 왜 하필 이런 거 뽑았냐?
숫자의 순서가 맞잖아. 색깔은 다르지만.
하세요.
아, 그걸 그래도 되는 거야?
저희 했습니다. 어.
내가 낼 거야.
아니지.
왜 안 돼?
색깔이 똑같아야 돼. 이게 노란색은 얘네 둘 다 노란색이어야 돼.
아니, 4, 5.
아니, 아니지. 아니.
아, 이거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니야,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설명서 한번 봐봐. 이게 맞아.
봐봐.
색깔 다른 거 내려면 같은 게 되어야 돼, 무조건. 숫자가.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근데 이게
어, 잘못 알고 있었지.
내가 반대로 알고 있었네.
어, 어, 있어.
여기 조커 있지 않냐?
두 개.
그 한 개 대신하는 거?
어, 두 개 있어, 총.
어.
우리지 않냐?
어.
우리 뽑아야지.
오케이.
오, 오, 우리 됐다.
오케이.
양 됐다.
색깔이지 이거.
우리지?
응.
오케이.
바나네.
그 우리
오케이. 야, 좋다.
오이.
아,
이것도 카드 다 없어지면 끝 아니야?
여기서 3 하나만 더 있으면 돼.
없어지거나 이거 다 뽑았는데 그래도
적은 사람?
그니까.
적은 사람.
제일 적은 사람. 오케이, 오케이.
6 하나 더. 또 뽑아야 돼.
얘 좀 운이 안 좋으면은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아. 야. 아니, 11 하나만 더 있으면 돼.
그니까.
좀 더럽네요.
여러분, 죄송해요.
아, 진짜.
와, 이거 약간.
<laughs> 언급하면 안 되잖아.
편집, 편집.
에.
아, 진짜 이것만 넣고.
아니, 진짜 왜 이, 아!
오, 오, 오케이. 우리 돼, 우리 돼.
아니, 왜 다 한 개씩 남겨줘, 걔?
아, 저라이카.
야!
어? 야, 뭐 나왔어? 아.
Let's go.
우리 해, 너 해.
야, 던져, 써렌 쳐.
아, 이제 많이 나왔잖아.
아, 아니지.
야, F4 눌러.
슛.
아야.
아, 이런 것도 되는 거였어?
어, 이거 된다고.
앉아 숫자.
아, 다 달라야 되는 거야, 이거 무조건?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라
똑같아도 되고 색깔이 달라도 되고.
아,
색깔이 똑같이 순서거나 아니면은
숫자만 같으면 돼.
그럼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색깔이 다르잖아.
되게 순서는
야, 두 개가 똑같고 이 하나만 다르면 야, 안 되지.
무조건 색깔 같아야 돼.
근데 니들 여기 뒤에 10이 필요하잖아. 빨간색 10 있으면 여기다 이어 붙여도 돼.
어, 맞네.
아니면은 4개잖아? 그럼 총 3개 해야지 되나 했지.
어.
여기 앞에 있는 거 뜯어서 써도 되는 거야. 4개일 경우 이게 필요하면.
아.
그래서 오히려 공격이 상대방의 공격이 될 수도 있어.
어?
네. 안 됐어.
우리지?
아니, 이거 될 것 같은데?
우리지?
어.
응, 이거 안 뽑을 거야.
야, 내가 해도 돼?
괜히 뽑았네 이거.
어.
이거 해도 되나?
우리야.
이거 되나?
뭐? 보여줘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 가져와가지고.
아니지, 아니지. 이게 두 개잖아. 이게.
뭐가, 아, 이거?
어. <laughs> 아야, 이거 좀.
오, 행운의 7이긴. 오, 했다.
오, 야, 됐다, 됐다.
요!
됐.
이거지.
됐습니다.
오케이, 우리 넷.
아, 쟤는 했네.
뭐 했어?
야, 여자 보자.
어?
오오오.
감사띠.
이런.
바카!
오, 오, 오. 저렇게 하면 돼. 야, 됐나 보다. 야, 우리 돼. 민호야, 가자.
오케이.
어. 이거 색깔만 이건 빨간색인데 색깔만.
아까, 아, 아니네.
아,
바카!
우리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어? 아, 아니구나. 하나가 모자라는구나.
어? 근데
우리 몇 분 찍었냐?
야, 우리 쳐야지.
어, 9분?
어, 우리 차례. 왜?
나쁘지 않아.
이거 되지 않을까, 이거?
뭔가 봤어? 오! 오! 어, 좀, 오.
게임 끝나고 다시 키겠습니다.
예.
아.
지금 게임을 거의 끝마치고 있는데 지금 예, 정신이 나갔어요.
도규 게임 져가지고 정신 나갔다, 지금.
아니, 케찹.
야, 도규야, 케찹 먹방 한 번 더 해라.
한 번 더. 카메라 보고 해줘서 카메라 보고.
아, 진짜.
미쳤어. <laughs>
야!
치라고.
아니, 야, 존나 시끄러워.
아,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세요.
야, 조용히 하라고.
발 치우라고, 이 새끼야.
야, 조용히 하라고.
야, 나 이거 치우자. 이거 어차피 이거 안 할 거잖아. 가위바위보 진 사람 치우기?
끼?
가위바위보 진 사람 치우기? 안 되면 진고 가위가위보.
난 유튜브 뽑았다.
가위바위보 임마.
나 케찹 먹방 했어.
어쩌라고?
야, 그래도 해야지. 그래도 해야죠. 도규씨.
안 하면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민우축구.
치우세요, 민우축 씨. 이제 하잖아.
아니, 야, 치코씨. 뭐야? 먹어봐요, 너도. 야, 그거 도규랑 간접 키스 하는 거야.
아, 이거 안 되겠네. 뭘로 하지 그럼?
아니, 그 도규랑 간접 키스잖아.
빨리.
아, 죽여봐. 아, 줘봐. 그렇게.
언제야? 세빈찡?
어차피 이거 자체가 지금 19금이야. 미안한데.
희귀한 다이아몬드.
야, 언제 이거 봐봐.
아, 돈 이거 어떻게 씻게 너 손? 그렇게 말하 침만 나고가. 야, 이거 독이 미안한데.
이제 다 끝나고 PC방 갑니다.
비방에서 뭐 할 거?
유튜브.
안녕하세요. 카메라맨이에요.
여기 왜 왔어요?
우리 배고파가지고 맛있는 거 먹으러 왔죠?
이거 먹고 어디로 가요?
노래방 가야죠.
노래방 갈 거예요?
예.
거기까지 못 타고 가요? 노적봉까지 걸어갈까요?
걸어갈 거냐?
어? 근데 걸어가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응, 걸어가자. 그것도 브이로그야.
민우야, 잘생겼다.
안녕하십니까. 민우축구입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민우축구 축구 언제 해요?
다쳐가지고 못해요.
아이고. 알았어요. 일단 올리고 댓글 볼게요. 신중하네.
신중하죠?
무슨 일 있었어요 오늘? 뭐 아무 거 다.
일단 여기 오랜만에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찍는 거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카메라맨?
카메라맨 소감.
솔직히 카메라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찍는 거라서 이제 찍다가 계단 내려가는데 한번 자빠질 뻔하기도 하고 <laughs>
같이 촬영한 소감.
일단은 뭐 기말 끝나서 좋고 뭐 이렇게 애들끼리 놀아서 또 좋고.
일단 저는 똑같이 기말 끝나서 너무 좋고 진짜 흥분할 것 같아요.
민우축구.
그리고 이제 애들이랑 같이 이런 시간도 갖고 도규의 브이로그랑 또 같이 찍으니까 너무 좋네요.
제 소감은 생략하도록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아니요.
<laughs> 아, 저는 똑같이 기말 끝나서 너무 기분이 좋고, 아, 오랜만에 이렇게까지 노니까 기분 너무 좋고, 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집에 가서 또 놀아야 돼.
그래. 그럼
밥 먹고 다시 켤게요.
바이.
바로.
자, 밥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다 맛있었죠?
네, 맛있었어요.
예.
자, 이제 동네로 가서 노래방 갈 겁니다.
노래방에서 또, 아, 그냥 걸어가는 동안 또 찍어, 그냥.
찍어. 노적봉 찍어야지.
아, 지금이 딱 8시거든요?
힘들면 나한테 맡겨, 촬영.
오케이.
힘들면은. 힘들면 내가 할게. 응.
이것들 보세요. 얼마나 남아있습니까?
아, 이쁘긴 이쁘다, 밤하늘이.
노래 들어보세요.
카메라가 흔들려.
화면 흔들어.
줘봐. 내가 카메라 안 흔들리게 찍어줄게. 뛰어봐, 너네.
러닝 시작!
앞으로 나갑니다.
어이구.
어디 가요?
내가 과학 시간 민우처럼 뛰어줄까? 과학 시간 민우. 야, 이거 찍었어야 하는 거야.
야, 디스크 봤냐?